자, 38번. 자, <clears throat> 다 풀어. 맞지, 그지? 어. 미리 안 풀어보면 효과 없어요. 다 풀었다는 전제에서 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얘는 rather가 rather 메커니즘 뭐지? 엄청 중요하지, 그지? Rather가 뭔데? <clears throat> 시작. 이거 있으면 뭐야? 앞에 거라기보다는 뒤에 거다. 그래서 앞에는 뭐다? 반드시 뭐야? 부정문이 와야 돼. 아니면 부정동사. 이게? 그래서 앞에 것이 아니라 뒤에 거다. 그지? 이건 누구가 똑같다고 보면 돼. Not A but B로 보면 돼. A가 아니라 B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but rather. Not A but 여기 but이 생략됐다고 봐도 상관없는 거야. Not A but B야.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그러면 not 거지 but 거지가 아니라 뭐다? 부자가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 관계. 결국은 얘와 나 거지가 아닌 게 부자잖아. 같다는 얘기야. 다시 봐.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정문이나 부정동사 일단 부정문을 확인해봐. <clears throat> 쭉 읽어. 한 번 있지, 두 번 있지. 그 부정문 연이은 부정문은 가독성이 올라가. 그래서 보통은 같은 내용을 할 테니까 뒤에 거에 요게 요 문장이 오면 되는 거야. 알았어? 답은 4번. 읽지 않고 푸는 방법. 고3 때까지 똑같아. <clears throat> 자, 모정문 찾아라. 부정문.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부정동사가 있어. avoid 같은 거, reject. 이게 출제됐던 동사야. 외우셔야 돼, 두 개. 부정동사 해당된다는 거. 그걸 풀면 돼. 알았지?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걸 몰랐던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일단 <clears throat> 한번 설명 먼저 해볼까? 자, 일단 다시 다시. 자, 이거 볼게. 자, fundamental 근본적인 nature 원인이야. 실험 방식의 근본적인 그 본질은 뭐다? 조작과 통제이다. 자, 뭐라고? 과학의 본질은 조작과 통제다. 자, 과학은 조작과 통제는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아. 그지? 현실에서가 뭔가 안 되기, 현실에서의 그 해결이 안 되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현실이 아닌 걸 만드는데 그게 조작과 통제라는 거지. 그래? 다음. 과학자들은 조작한다. 그리고 자, 변수를 관심 있는 변수, 관심 있는 변수. 그리고 see 본다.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차이점이 있는지 없는지. if 세 개 외우라 그랬어. 1번 뭐뭐라면, 2번 뭐뭐인지 아닌지, 3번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물어볼 거야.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런 거 불러준 거 쓰라고요. 자꾸 보면은 뭐 색깔만 칠해놓고 안 쓰더라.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들은 시도한다. 통제하려고. 자, 잠재적인 어떤 효과 결과를 모든 다른 변수에. 그럼 여기서 그림을 이제 그려놨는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비타민도 먹고 식단 식이 조절하고 운동해서 이제 몸이 좋아졌단 말이야. 근데 실험은 이 비타민 효과 있냐 없냐를 알고 싶은 거지. 맞아? 그 현실에서는 비타민만 먹게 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과학 시간 과학 실험에서는 이 관심 변수를 조작한다는 거지. 그리고 다른 변수는 그냥 영향을 안 주게 일정 유지한다는 거지. 그래서 통제된 그 실험의, 응? 실험의 그 중요성 어디 근본적인 원인 어떤 사건의 이벤트에, 그지? 그것은 과장될 수가 없다. 과장될 수 없다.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외우세요. 너무너무 중요해 이거. 엄청 중요해 이거. <clears throat> 현실 통제되지 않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뭐야? 비현실. 근데 통제가 되지 않는, 현실에 통제되지 않는 세계에서 대상이 바뀌었지. 현실로 넘어갔단 말이야. 변수라는 것이 종종 상관관계에 있다. 이 변수 이 세 가지 비타민, 식단 상관관계 있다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who had take vitamin supplement 비타민 보조제를 먹는 사람은 있잖아. may have different eating 다른 다양한 식단과 운동 습관이 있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비타민을 먹을 정도면 원래 몸에 관심이 많아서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하는 사람이래. 누구보다? <clears throat> 비타민을 먹지 않는 사람보다. 됐어요? 원래 than은 여기 different는 뭐야? 이 여기 요 자리 원래 누가 와야 돼? ER more less가 와야 되지. ER more less worse가 와야지만 than이 오는데 different 뭐냐? 얘는 예외적이야. 원래 from이 와도 되는데 얘는 예외적으로 다르다 할 땐 이 비교급 의미가 있는 거로 봐. 그래서 이제 different지만 than을 쓸 수 있다는 거. 어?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우리는 원한다. 스터디 공부하기를 <clears throat> 연구하기를 healthy 건강의 어떤 비타민의 건강의 건강상 효과를 연구하기를 원한다. 그지? 우리는 단지 실제 세상을 관찰할 수 없어. 왜? 이러한 요소들의 어떤 것도, 그지? 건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이러한 요인들 비타민이나 식단이나 운동 이런 것들 중에 어떤 것이, 응? 건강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실제에서는 관찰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셋 다 영향을 주는데 세 개 이상의 영향을 주는데 요 하나만 주냐 안 주냐 얼마큼 주냐 모른다니까. 그래서 그것은 앞문장은 있잖아. 과학 실험이 하는 거래. 앞문장 과학 실험이 하는 게 이거야? 관찰할 수 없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 단절. 답은 4번. 그러면서 아까 뭐라 그랬어? 시작. 거지가 아니라 부자다. 그 앞에서 뭐라 그랬지? 부정은 <clears throat> 현실 세계에서 관찰할 수 없다. 같은 얘기. 우리는 만들어야 돼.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것을. 같은 얘기로 볼 수 있지. 답은 4번. 오케이? 너무 중요하고요. 다음. 그는 노력한다. 분류하려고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관계를 어디 세상에서 뭐함으로써 하나의 특정한 변수 한 번에. 이 하나의 특정한 변수가 뭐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비타민 관심 변수. 얘를 조작하는 거야. 어떻게 조작해? 실험하는 거에 대한 비타민을 먹게 하고 대조군 그대로 두는 게 대조야. 그대로 두는 게 대조야. 비타민 복용 안 시키는 거야. 그 비타민의 효과를 알 수 있겠지, 실험군에서.
자, 뭐 하면서 모든 것을 그 밖에 모든 거, else 그 밖에 모든 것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그 밖에 모든 게 뭐냐? 식단이나 운동, 기타 등등 이런 것들. hold는 목적어 목적보, 그제? hold 친구가 있어요. 꼭 외워둬. make, leave, keep, 3인방, find, consider. hold가 제일 덜 나오는데 이게 나왔네, 그지? Take, make, leave, find, think, think까지. 그다음 목적어, 목적보, 모형사, 형용사 하게 이거 시작, 형용사 하게 ly 쓰면 안 된다는 것까지. 그렇게 하면 돼, 알았지? 제일 중요한 거보다 이거 꼭 어마 무시 중요하고. 자, 여기에 rather나 instead 보인다. 땡 잡은 거야, 그냥. 과잉 친절. 뭐라고 시작? 과잉 친절이야. 그냥 답이 나와. 쫄지 마시고 풀면 돼.